아니, 이때까지 근데 이런 랭크컷이 없었어. 어. 나 이거 전체 이 페이지까지 있는 거 나 그때 봤다. 아케이드 경쟁. 아케이드 경쟁 일단은 이렇게 한 이십 명씩 있고 그랬는데. 근데 오늘 예정보다 좀 빨리 나오긴 했어, 생각보다. 탱커는 뭐. 근데 탱커가 그 와중에 제일 낮은 게 맞고. 탱커가 제일 낮아, 그 와중에. 탱커 삼천삼백. 아, 삼천, 삼천오백. 그 마스터 입구까지 사백사십 등이야. 와, 이거 진짜 역대급 점수긴 하다. 한 번 이랬던 적 있던 것 같긴 한데 이번이 좀 세긴 하네. 아무래도 많이 안 돌려가지고. 삼천삼백. 아, 근데 대박이긴 하다. 와, 힐러도 근데 좀 높은데 힐러랑 탱커랑 비슷하네. 힐러랑 탱커랑 비슷하네. 그냥 도찐 개찐이네 그냥. 와, 자경은 심지어 오백 명도 안 돼. <laughs> 자경은 오백 명도 안 돼. 어, 진짜.